주광덕 남양주시장, 신규 공무원과 소통의 시간 가져. 남양주시는 새내기 공무원들과 소통 간담회를 가졌다고 육 일 밝혔다. 이번 간담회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자로 임용된 신규 공무원 스물다섯 명을 초대해 조직의 빠른 적응과 업무에 대한 이해를 돕고 시정에 대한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마련됐다. 신규 공무원들은 법령도 생소하고 업무 숙지가 미흡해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팀장님과 선배님들의 많은 도움으로 잘 적응해 나가고 있다. 라며 한 달간의 업무를 경험한 소감을 밝혔다. 주 시장은 여러 난관을 뚫고 공직에 임용된 것을 축하한다. 라며 공직 생활 중 힘든 순간이 있겠지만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공념 정신을 기억하고 상상 더 이상의 남양주를 만들어갈 주역이 되길 바란다. 라고 격려했다.